성공을 하고 싶다면, 자, 성공을 하고 싶은 당신에게 필요한 딱 한 가지만을 얘기하라고 한다면 뭘까요? 바로 사람이에요. 사람은요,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이거든요. 여러분들 회사를 평가할 때도요, 무형의 자산, 유형의 자산으로 나눠서 평가를 해요. 그 중에 무형의 자산의 일 호가 뭐냐? 사람, 직원이에요. 그만큼 회사도 사람이 재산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사람이 재산이에요. 사실 성공이라는 게 돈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작은 성공은 나 혼자 할 수 있지만 모두가 같이 누릴 수 있는 성공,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같이 행복할 수 있는 성공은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하고 어떤 일을 같이 할 때 이런 생각을 해요. 아, 하다 보면 속이 터지죠. 아, 내가 하면 두 시간이면 하는데 저 사람은 저걸 여덟 시간 하고 있네. 막 이런 속이 터지죠. 그래도 기다려주는 거, 같이 성장하는 거, 그리고 내가 갖고 있지 않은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일을 맡길 때에는 믿고 맡겨야 돼요. 자꾸 중간에 내가 간섭을 하면 안 돼. 어, 그건 내 생각엔 아닌 것 같아. 그럴 거면 그 사람의 재능을 왜 빌려와요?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그 사람을 기다려주고. 그러니까 사람은 기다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같이 모여서 어떤 역할들을 나눠서 할 때 속도가 안 맞으면 그걸 타박하거나 구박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힘내, 조금 기다리고 어 그럼 우리는 이걸 더해, 뭐 이런 식으로 팀워크란 걸 만들어 가면서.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강사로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강의를 시작했을 때 맨 처음에 첫 월급이 이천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놀랬죠. 근데 그 이천만 원을 어떻게 했냐면 바로 그때 당시에 영어 카페들이 있었어요. 토익 카페. 예, 토익 카페에서 활동하는 친구들을 영입을 해가지고 그들은 저보다 더 토익 전문가예요. 그 친구들은 토익 카페에서 엄청난 게 수만 명과 이제 토익을 얘기하고 이렇게 이제 활동하는 친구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다 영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오피스텔 하나 얻어서 그 사람들을 영입하는데 이천만 원을 다 썼어요. 그러니까 그 노력을 했던 친구들의 노력을 내가 대가를 치르고 어, 영입을 해서 인정을 해주고, 하지만 어, 쟤는 왜 저렇게밖에 못하지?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도 같이 갈 사람들이라면 계속 믿고, 느리면 느린 사람의 칭찬을, 빠르면 빠른 사람의 칭찬을 계속 하면서 그 믿음을 계속 보여주면서 가는 거, 그리고 같이 나누면서 가는 거, 바로바로 성과들을, 그런 것들이 내 사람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 시간과 노력과 돈과 모든 것들을 맨 처음에는 나를 도와줄 수 있고 저, 나보다 많은 전문적인 것들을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도움을 받는 쪽에 쓰셔서 나를 성장시키는, 그 사람들이 나를 성장시킬 수 있게 하는 그런 데에다가 많은 재투자를 하셔야 한다고 생각해요. 사장님들이 가장 힘든 게 아르바이트생들 자꾸 그만둬요 그러는 거예요. 왜 그만둘까요? 주인의식이 없어요. 주인, 그러면 아르바이트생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주인이 아닌데 어떻게 주인의식을 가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같이 나누지 않으니까. 그리고 주인이 훨씬 일을 잘하겠죠. 근데 왜 아르바이트생한테 자기가 일하는 것만큼의 빠르고 전문적인 스킬을 원하면 안 되잖아요. 그거를 기다려주고 작은 거라도 같이 나누고 그런 기간이 좀 길어지고 믿음이 생기고 신뢰가 생기고 이러면서 이제 같이 일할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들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보면 사람 욕심은 많은데 사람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사람들과 작은 성과라도 나눌 수 있고 같이 일할 때 A라는 재능이 있는 사람, B라는 재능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잘 조합해서 만나러 다니고 그리고 그들과 같이 모임을 갖고 소통하고 그런 연습을 이십 대, 삼십 대 때부터 해 놓으셔야지 갑자기 무조건 친절한 사십 대 사장님이 된다고 사람이 붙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기억이 공유되고 전문적인 사람들과 그러면 그 전문가들이 나한테 또 도움이 되고 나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인맥이라는 건 그렇게 쌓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성공의 제일 요소는 사람이다. 나의 사람, 내 사람. 일방적으로 내 사람이 아니라 나는 또 그들의 사람이죠. 그리고 각각의 전문적인 영역이 좀 있는 사람들을 다양하게 편협하게 한 분야에서 만나지 말고. 어떤 기사에도 나왔었어요. 근데 기사의 제목이 뭐였냐면 오늘 당신은 점심을 누구랑 드셨습니까? 였어요. 왜냐하면 점심을 한 분야의 한 직장의 사람들과 계속 먹는다는 건 그만큼 내가 다양한 전문가들이나 다양한 어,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만날 기회를, 시간을 다 흘려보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점심을 매일매일 다른 사람들과 먹는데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좀 좋아하는 친구, 좀 싫어하는 친구, 아니면 좀 잘 안 맞는 친구라도 재능을 발견하고 같이 대화를 하고 그러면서 어, 같이 무언가를 해보고 그걸 성과를 같이 나눠보고 그런 사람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서로 계속 네트워크가 되면 이게 엄청난 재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 오늘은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당신이 자, 장사를 하던 사업을 하던 어떤 일을 하던 성공을 하려면 제일 요소가 무엇이냐, 딱 한 가지만 얘기를, 돈으로는 성공 못해요. 사람으로 성공을 한다 라는 얘기가 오늘의 가장 핵심이었습니다.